다시 십자가로. 매주 수요일마다 우리의 신앙을 일상의 삶에 적용시켜보는 다시 십자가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도 눈먼 기독교의 저자 광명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 자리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송 PD님, 혹시 구약 성경 욥기의 주인공 욥 좋아하십니까?
네. 욥, 좋아한다는 것보다는 의인으로서 또한 또 인내의 대명사로서 욥을 당연히 존경하죠.
아, 그렇죠. 욥은 우리가 꼭 본받고 따라가야 할 하나님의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네.
하지만 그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고난 초기에는 믿음으로 잘 이겨냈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좌절하고 하나님에게 항변하는 모습이 강화됐지요. 하나님을 부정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자기의 의를 지나치게 내세우는 모습이 나타나잖아요.
네. 욥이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고난을 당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그 원망과 불평이란 죄를 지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욥기서 뒷부분에 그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물론 욥은 노아, 다니엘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직접 언급하신 의인이었어요. 맞아요. 그러나 그도 불완전한 인간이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욥이 완전하지 않았다라는 점, 오히려 인간적으로 보면 더 친근하게 와 닿는 것 같은데, 목사님, 어떤 점에서 좀 불완전한 모습이었고 또 좌절, 원망을 했었을까요?
욥은요, 우선 상실감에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예.
그 많던 재물을 하루아침에 다 잃었어요. 그거보다 더 큰 것은 애지중지 키웠던, 그것도 하나님 신앙으로 키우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자녀들을 잃었어요. 물론 자기 건강을 상실한 것도 참으로 비참한 모습이었고요.
네, 상실함에 고통스러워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말만 들어도 저희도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렇게 참 이런 고통, 사실 그 지역에서 참 존경받는 그런 위치였을 텐데 명예를 잃었다는 점도 또 무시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사회에서 누리던 지위를 철저하게 잃었을 때 그 상실감, 저는 안 당해봤는데요, 목사님. 그만큼 높은 지위 안 올라가봤으니까요. <laughs> 하지만 하여튼 그 상실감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 같아요.
그렇죠. 게다가 그는 잘못한 것도 없이 신뢰를 잃었어요.
예.
아내와 친구들마저 자기를 믿지 않고 공격해댔죠.
그렇죠.
이 정도면 사람이 잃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었으니까 상실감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네. 그때 욥이 하나님께 물어보잖아요, 목사님.
자꾸 물어봤죠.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합니까? 호소하면서 거듭해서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인간적으로 이해가 돼요, 목사님. 사실 하나님께 물어보는 게 아니라 공손하게 하나님 왜 그래요? 이게 아니라 막 따지는 모습. <laughs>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있죠.
고난을 당할 때 고난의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건 본능입니다.
예.
욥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요. 불완전한 인간 맞습니다.
욥은 상실감으로 괴로워했다 하셨는데 또 불완전한 모습은 어떤 게 있었죠?
욥은요, 당혹감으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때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붙들고 있던 인생 공식이 깨졌어요. 하나님 잘 섬기면 잘 산다는 확신이 있었는데 흔들리게 된 거예요.
어허.
지금 자기가 당하는 건 세상에 악한 사람이 받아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지금 악인이 받을 벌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당혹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욥도 제사를 철저하게 드렸잖아요.
아, 그렇죠.
예배도 드리고 열심히 드렸는데 이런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 이 공식이 분명히 욥이 갖고 있었는데 이게 보니까 분명히 이렇게 공식대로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이 모습들, 또 깨져버린 모습들을 볼 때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그것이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인데 당할 땐 몰랐죠. 하나님은 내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범주를 초월하시는 분이거든요.
예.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이해하면서 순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렇죠.
대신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거예요. 이해를 넘어서는 신뢰, 이게 믿음이죠.
네. 그러니까 욥의 고백 가운데 욥기가 이제 많이 있잖아요, 목사님. 저희가 오늘 이 아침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성경의 고백, 내가 전에는 하나님을 귀로 들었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그렇죠.
이 고백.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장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욥은 더 이상 당혹감으로 고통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욥의 질문에 답을 하지 않으셨는데도 그는 더 이상 왜라고 묻지 않아요.
네, 상실감, 또 당혹감. 하나만 더 말해주세요.
네, 욥은요, 배신감으로 고통받았습니다.
아, 그렇죠. 그 마음, 배신감. 아, 사실 하나님을 욕하고 확 죽어버리라 악담을 퍼부었던 욥의 아내는 떠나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때 욥은 진짜 죽고 싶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또 거기에 더해서 또 옆에 분명히 친한 친구들이었는데 <laughs> 더 논쟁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찾아온 4명 친구 중에 특히 3명과는 엄청나게 논쟁을 벌였죠. 욥의 입장에서는 자기를 파렴치한 악인으로 몰고 있는 그 친구들에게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네.
믿어주지 않으니까요.
그래요. 자, 우리가 누군가의 또 고통을 위로해 주려면, 목사님, 저는 욥기 읽으면서 여러 가지 교훈이 있잖아요.
많죠.
정말 많은 교훈이 있지만 또 친구의 태도에서 볼 때, 어떤 우선 좀 들어주려는 마음이 필요하겠다. 이런 것도 생각해 봤어요.
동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본의 아니게 위로가 아니라 정죄하는 역할을 했죠. 근데요, 욥이 느낀 가장 큰 배신감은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하나님께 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욥이 배신감을 느꼈다. 어떤 의미일까요?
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고난 초기에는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고백을 했죠. 하지만 그 후 친구들과 논쟁을 하면서 자기의 의로움을 수없이 드러냈어요.
내가 이럴 줄 알았느냐.
아, 그렇죠. 자기는 이런 고난을 받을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자기 옹호를 한 거예요. 많이 했어요. 그는 하나님에게 엄청 섭섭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네. 또 그 동시에 이제 하나님이 자기의 간구에 아무 대답이 없는 것 같으니 얼마나 또 한편으로는 섭섭하고 또 그런 의미에서 그렇죠.
하나님의 침묵 섭섭하거든요.
그런 배신감을 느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지만 결국 하나님은 욥의 모든 것을 다 풀어주셨죠.
네.
상실감, 당혹감, 배신감을 결국은 다 풀어주셨습니다.
오늘 아침 욥의 모든 이야기를 다 다룰 수는 없겠지만 욥의 불완전한 모습을 더욱 완전한 믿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자, 인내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시 십자가로 지금까지 광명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